안녕하십니까. 예보원 김승범입니다. 오늘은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습니다. 내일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으나 강원도 영동지방은 구름 많고 오전 한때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더 떨어져 쌀쌀하겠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까지 남해와 동해상에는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대륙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있고 제15호 태풍 로키는 오늘 새벽 3시 일본 삿포로 남동쪽 부근 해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 9시 지상 예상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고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으로 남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으나 강원도 영동지방은 북동기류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으로 구름 많겠고 오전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우리나라 상공으로 찬 공기가 계속 남하하고 있고 야간에 복사 냉각으로 오늘 아침에는 어제보다 1도에서 6도 정도 더 떨어져 쌀쌀하겠고 당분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새벽에 강원 산간 일부 지역에서는 서리가 내릴 가능성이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까지 남해와 동해상에는 물결이 높게 일겠고 동해안 지방에는 너울로 인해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있으니 안전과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